주광덕 의원입니다. 우리 총리님, 제가 오늘 멋지고 아름다운 광경을 목격하고 질의를 시작합니다. 제가 늘 정당은 다르고 또 여러 가지 저보다는 훨씬 높은 경륜과 정치적 식견, 탁월한 식견을 가지고 있어서 제가 늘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정치 선배로서 오늘도 역시 최근에 일련의 상황에 대해서 참 아주 스마트하게 이렇게 죄송한 마음을 표현해 주셨는데, 오히려 그런 것이 저는 더 야당인 저에게도 감동이 오고 우리 국민들이 국회에서 그리고 정치권에서 이러한 총리의 모습 같은 그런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이러한 총리의 마음가짐과 이런 죄송하다는 진심 어린 사과 표명이 오늘 그 어떤 질의와 답변보다도 우리 정치를 한 단계 성숙시키고 국민들이 보고 싶어하는 가장 아름답고 멋진 장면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소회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에 정부 사람들이 국회에 와서 임하다 보면 때로는 답답할 때, 화날 때도 있겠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정부에 몸담은 사람의 도리이고요. 더구나 그것이 국회 운영에 차질을 줄 정도가 됐다는 것은 큰 잘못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에 대해서 총리께서 정부 대표로서 정중히 사과한 후 회의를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국회 파행의 원인 가운데 하나를 제공한 것은 온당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